자, 이번 시간에는요, 바로 GS글로벌 종목에 대한 종목 분석 및 그 다음에 차트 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GS글로벌 같은 경우는 현재 주가 재료와 그 다음에 모멘텀 어떤 것들이 있는지부터 체크를 해봐야 되겠죠. 대표적인 바로 대왕고래 관련 주로서 현재 영업이익에 대한 호실적 보고가 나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GS글로벌의 자회사인 GS엔텍 기억하시나요? 네, GS엔텍이 최근에 약 3천억 원 규모의 대규모 투자 계획과 함께 글로벌 해상 풍력 관련 신재생 에너지 관련해서 모멘텀을 가지고 있습니다. 결국 신사업을 하게 됨으로써 그 신사업 관련한 성장 동력과 추가적으로 기존 산업에 대한 실적, 호실적, 이 부분들이 강력한 상승 모멘텀으로 현재 보여지고 있고요. 일단 GS엔텍 관련해서 바로 이 GS글로벌의 자회사죠. GS엔텍이 어때요? 대규모 투자하면서 해상 풍력에 관련된 모멘텀까지 같이 가지고 있는 종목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러한 주가 재료와 모멘텀을 기반으로 해서 차트를 통해서 핵심 대응 가격 전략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중요한 건 어디서 살지, 어디서 팔지, 그리고 어디에 손절을 잡아야 될지 핵심적인 매수가부터 목표가, 손절가 알아봐야 되겠죠. 일단 매수가를 보기 전에 체크를 해보면요. 기존에 이렇게 볼린저 밴드를 계속적으로 횡보하다가 볼린저 밴드가 벌어지면서 발산이 일어났습니다. 그러면서 볼린저 밴드의 계속적인 상승과 그다음에 수축, 그러면 다시 한번 조정이 이루어졌고요. 하지만 조정이 이루어진다 하더라도 기본적인 매물대, 기존의 저항 구간이었던 구간을 뚫어냈기 때문에 다시 내려왔을 때도 계속적인 반등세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매수가 같은 경우는요, 이 구간 바로 3,250원 구간, 핵심적인 눌림시 매수 타점으로 보이고요. 손절가 같은 경우는 주요 저점을 이탈하는 2,750원으로 설정을 해두시면 됩니다. 목표가가 매우 중요한데요. 목표가 보시면 기존의 저항 구간이었던 바로 3,900 구간이 1차 목표가로 물량의 반절을 매도해야 되는 타점이다 라고 강조드리고, 이 구간을 돌파하게 된다면 전고가를 넘어서는 4,590원, 이 구간이 2차 저항 구간으로서 전량 매도로 대응하시면 충분히 안전 구간에 대한 수익 챙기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자, 이렇게 핵심 대응 가격 전략에 대해서 모두 다 하나하나 오픈해 드렸고요. 정말 내가 수익이 간절하다 하시는 분들, 제가 이야기 드렸던 타점 메모해 두셨다가 어때요? 실질적으로 한 주라도 직접 사서 매매해서 검증해 보시기 바랍니다. 수익이 나는지 안 나는지 확인하신 다음에 수익 나신다면 제 채널에 구독 버튼 꼭 눌러 주셔야 되겠죠.
그렇다면 구독자분들을 위한 특별한 무료 혜택 잠깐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AI 알고리즘을 이용한 급등주 추천 프로그램 바로 주식닥터에 대한 바로 무료 사용기간 혜택 드릴 건데요. 어떠한 기능들이 있는지부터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융공학과 AI 알고리즘을 기반으로 접목한 급등주 발굴 바로 어플과 PC 프로그램이 완성이 되었고요. 1년이 넘는 backtesting 기간 동안 정말 어마어마한 수익률이 나왔습니다. 제가 지금 왜 이걸 소개하느냐? 우리 구독자분들 매번 채널에 시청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영상 수익 저에게 가져다 주시죠. 뭐 물론 후원도 해주시고요. 저도 여러분들한테 보답할 게 뭐가 있을까 생각을 하다가 제가 실제로 사용하고 있는 주요 알고리즘을 가지고 앱과 PC 버전으로 개발 완료했습니다. 그리고 바로 공개하는 게 아니라 정말 이 값들이 맞는지 꼼꼼하게 backtesting을 한 이후에 정말 괜찮겠다, 안정성과 수익률을 충분히 검증을 하고 이렇게 출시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구독자분들에게는요, 이러한 AI 기반 급등주 자동 발굴에 대한 무료 버전 어플과 PC 버전에 대해서 제공해 드릴 예정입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니까 비용 걱정은 안 하셔도 되고요. 지금 보시면 이름은 주식 닥터입니다. 여러분들의 계좌를 진단하고 그 다음에 치유해서 소생시킨다, 이러한 의미를 갖고 있고요. 지금 화면에서 보이다시피 어플의 메인 화면과 그 다음에 PC의 메인 화면 두 개 화면 보이실 겁니다. 오늘은 어떤 테마가 오르고 그 다음에 시초가 매매를 어떻게 하는지, 장중에 수급이 들어오는 급등주는 어떻게 고르는지, 그리고 장중 이슈 테마는 뭔지 한눈에 알아보실 수 있도록 구성을 해놨습니다. 자, 그렇다면 먼저 어플 다운로드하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전화번호 따로 보내실 거 없고요. 그냥 플레이스토어에 바로 주식닥터라고 치신 다음에 지금 이 로고 마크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거 꼭 기억해 두시고 확인한 다음에 다운로드 눌러주시기 하시면 됩니다. 매우 간단하죠. 그 다음에 다운로드가 완료된 다음에는 열기 버튼을 누르면 어플이 실행될 겁니다. 그럼 어플이 실행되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바로 다음 화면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왼쪽 화면이 메인 화면인데 이렇게 오른쪽 위에 로그인 버튼을 누르면 이 좌측 보시는 것처럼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입력하는 창이 나오는데 밑에 보시면 제가 화살표를 해놨는데 가입하기 보이시죠? 네, 가입하기 눌러주시고 회원 가입하신 이후에 로그인을 하면 됩니다. 매우 간단합니다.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화면 오른쪽 상단에 로그인 버튼을 클릭해서 회원 가입을 한 다음에 다시 회원 가입 이후에 로그인을 하시면 그게 끝입니다.
지금부터 어플 간단히 소개해드리면서 어플이 어떤 종목을 포착하는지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렇게 돌격대장이라는 게 있고 모닝파워라는 게 두 개 보이실 텐데, 먼저 모닝파워에 대해서 이야기 드릴 겁니다. 모닝파워라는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시초가에 가장 강한 수급과 시초가 돌파 매매가 나올 확률이 높은 종목들을 검색해 줍니다. 흔히 말하는 시초가 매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보통 시초가 돌파 매매 종목을 장초반 09시부터 09시 10분 사이에 잡아줍니다. 수급이 몰리고 상승 여력을 어플에서 실시간으로 알려주기 때문에 이렇게 보시면 각각 뭐 KBI 메탈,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 흥구석유 이런 식으로 주요 급등주들을 시초에 잡아낼 수가 있는 거겠죠. 이런 식으로 장 시작하고 어플 신호만 기다리면 수익을 가져다 수 있는 종목을 이렇게 하나하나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미리 말씀드리지만 구독자분들한테는 무료니까 걱정 마셔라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그 다음은 돌격대장 전략 관련한 사항입니다. 돌격대장이란 흔히 말하는 장중에 나오는 수급이 올리는 급등주를 뜻하고요. 수급이 갑작스럽게 몰리면서 VI 발동 가능성이 높은 종목들을 이러한 식으로 잡아주게 됩니다. VI 한 번만 먹어도 보통 10% 이상 수익인데 보이시죠? 하루에 한 종목이 아니라 이러한 식으로 여러 종목들을 당일 수급주들을 포착해서 알림을 해주게 됩니다. 그래서 웬만하면 거의 다 수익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참고로 가장 많은 신호가 나오는 시간대가 바로 오전입니다. 보통 장중 활발했던 부분들이 오전장에 보통 활발하게 되죠. 오후도 나오긴 하지만 우리가 주식을 하면 보통 오전에 거래량이 폭발한다는 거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AI도 학습을 하고 이것을 알기에 오전에 포착 종목이 더 많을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미리 걱정하시는 부분이 하나 있을 겁니다. 이거 애플 계속 켜놓고 있으면 핸드폰으로 다른 거 못하는데 라고 생각하실 텐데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어플이 AI 알고리즘 기반이라고 말씀드렸죠. 바로 포착을 하면 알아서 휴대폰 푸시 알람으로 바로 알람이 오게 되고요. 이 종목 지금 급등한다라고 알림이 나오기 때문에 그냥 업무하시면서 알람이 울리면 확인하고 나서 매수하시면 그게 끝입니다. 그래서 종목을 못 봐서 신호를 못 봐서 수익을 날릴 일이 전혀 없죠. 정말 편하게 잘 만들었고요. 수익률도 짱짱한 우리 주식닥터 어플 빨리 우리 구독자분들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결국 자동 휴대폰 알람기를 통해서 놓칠 일이 없다는 거 가장 큰 장점일 것 같습니다. 여기에 추가적으로 엄청난 기능이 하나 또 있습니다.
종목 상세적으로 검색할 수 있는 기능인데요. 지금 이렇게 빨간색 박스에다가 종목명을 기입하고 나서 관련 종목을 보게 되면은요, 어떤 부분들이 나오냐, 클릭을 하시면 바로 이러한 화면이 나옵니다. 실시간으로 해당 종목에 대한 외인 순매수와 기관 순매수, 그다음에 상승 확률과 차후에 관련 테마와 유사 테마로 이어지는 수급들까지 미리미리 정보를 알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실시간 수급 동향과 함께 AI 알고리즘이 분석한 상승과 하락 확률 표시를 통해서 좀 더 디테일하게 우리가 매매를 할 수 있다라고 저는 강조드립니다. 자, 모바일 설명 여기까지 드리고요. 지금 간단하게 모바일 앱을 다운받을 수 있는 방법, 구글 플레이스토어에서 주식닥터 검색해서 다운로드해서 회원 가입하신 다음에 사용하시면 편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겠고요. 추가적으로 내가 PC 버전으로 좀 사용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도 디테일하게 좀 만들어 놨습니다.
자, 영상 마치기 전에요. 주식닥터에 대한 사용 가이드라인 궁금하신 분들, 그 다음에 추가로 문의사항 있으신 분들은요, 주식닥터 앱 하단에 챗봇 문의 언제나 열려 있으니까 질문해 주시면 됩니다. 2024년도 구독자 혜택으로 모두 사용하실 수 있도록 무료 혜택 드리고 있으니까 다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서 다운 받으셔가지고 회원 가입한 이후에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차후에 내년 같은 경우는요, 유료화 계획도 있기 때문에 서둘러서 좀 사용하시면 조금이라도 하루 더 빨리 수익 보실 수 있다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